13장 마지막 부분 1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 지난주까지 우리가 본 말씀과 좀 다르게 이제 좀 더 종말론적인 그러한 신앙과 관점 속에서, 그래서 빛 가운데 종말론적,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있듯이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그리고 12절에서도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자, 이런 말씀, 이 첫 구절과 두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더욱 이 본문의 말씀이 이제 예수님의 그 재림의 그 때를 이제 기억하고, 그리고 빛 속에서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은 요한복음 8장 4절, 8장 12절의 말씀에 의하면 바로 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바로 종말론적인 그러한 신앙과 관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억하면서 빛 속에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요한복음 8장에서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 생명의 빛, 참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그 구절을 찾아볼 터이지만 바로 그렇게 예수님의 그 재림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빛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져야 됨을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제 본문 11절에서부터 14절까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억하며 빛 속에서 사는 삶. 빛이라고 하는 것은, 자, 우리 먼저 요한복음 8장 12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먼저 8장을 보기에 앞서 같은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바로 참빛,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자, 이 빛이 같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죠. 자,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8장 12절에서 말씀을 보게 되면, 자, 8장 12절에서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함 속에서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하는 것은 이 다른 의미도 우리가 참고 관련 구절 말씀을 통해서 이해할 터이지만, 먼저 우리가 가장 쉽게, 자, 빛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이라고 말, 세상의 빛이요 참빛이요 생명의 빛이라고 요한복음 8장에서 1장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이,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억하면서 그 빛 속에서 곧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런 중요한 큰 교훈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로마서 본문을 이제 본문으로 삼아서 매주 우리가 수요예배 때는 로마서 말씀을 본문으로 삼죠. 자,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놓치지 말아야 될, 자, 우리가 꼭 잊지 않고 기억하고 깨달아야 할 그 아주 중요한 한 가지 부분, 그 교리를 성경적 한 가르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바로 그것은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알고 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그런 종말론적인 신학, 그런 재림을 기억하고 빛 속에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그런 가르침이다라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기억해 보면, 자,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바로 이렇게 빛 가운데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자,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 자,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 참고 9절 말씀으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그리스도께서 비추시라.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빛, 세상의 빛이라고 요한복음 8장에서 말씀해 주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빛, 세상의 빛, 그 생명의 빛을 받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빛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 읽은 말씀 12절 하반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자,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바르게 성경적으로 우리 이해하기 위해서 요한일서 2장 8절에서 11절에 그 사도 요한의 말씀을 비추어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새 계명, 곧 형제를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우리 요한일서 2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clears throat> 2장 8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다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춤이라. 자, 새 계명이 어떤 것입니까? 바로 새 계명은, 자, 9절과 10절, 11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돼요. 빛 가운데 있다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니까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 형제를 미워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 아니고 어두움 가운데, 예수 밖에, 말씀 밖에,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죄 가운데 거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9절에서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꺼리낌이 없으니까 형제 사랑을 통해서, 그러니까 새 계명이 바로 형제를 사랑하는 거예요. 형제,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 중에 무엇이 가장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랑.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죠. 그러니까 이만큼 성경 속에서 특별히 신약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러한 사랑, 그 사랑은 정말로 중요하고 큰 우리들의 삶의, 영적인 삶의 중요한 부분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깨달을 수 있죠. 자, 11절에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여 갈 곳을 알지 못하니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습니다. 자, 형제를 미워하는 것, 그것은 어둠 속에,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은 빛 속에 거하는 삶이요 예수 안에 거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새 계명, 바로 참빛, 그리스도 안에서 이웃을, 형제를 사랑하는, 특별히 오늘 이 말씀에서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참고 관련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주신 그 새 계명, 곧 형제를 사랑하는 삶으로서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바로 이것이 참빛이요. 자, 요한일서 2장 8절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조금 아까 본 요한일서 2장 8절 말씀 다시 반복하면 2장 8절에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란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빛이 비추어지는, 자, 그 빛이 바로 세상의 빛이요 생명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바로 참빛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새 계명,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이 바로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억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그 새 계명 사랑하는 그 계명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정말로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억하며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삶을 살아가는 그 삶. 자, 그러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그것을 기억하며 빛 가운데 거하는 삶. 바로 그 삶이 이제 형제를 사랑하는 삶이죠. 빛 가운데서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 자, 이러한 삶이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시기가, 지금 이 시기가 어떤 때인가를 지적하고 있죠. 자, 첫 구절 11절 말씀에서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 이 시기는 어떤 시기입니까? 어두움 가운데서 깨어 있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재림을 기억하고 빛 가운데 사랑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자, 그러한 때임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시기는 어떤 시기입니까? 바로 에베소서 5장 14절의 말씀과 연결해서 볼 때, 자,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깨어 있어야 될 때라는 거예요. 이 시기라고 하는 것은 어두움 가운데서 형제를 미워했던 그런 삶 가운데 있었다라면 그 형제를 미워했던 그 삶에서 깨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빛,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의 빛을 받음을 통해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하는, 자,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 때라는 거예요. 자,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자, 이렇게 깨어 있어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해야 될 그러한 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빛 속으로 우리의 삶이 옮겨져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어둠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빛을 받으면서 그 사랑의 빛 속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기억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한 가지 중요한 태도임을 또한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방금 읽었던 에베소서 5장 14절에서 17절 말씀, 그 중에서 17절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때 우리 에베소서 5장 14절, 5장 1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에서 17절, 그 가운데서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자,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깨어 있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면서 하나님, 그러니까 주어진 세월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될 그런 시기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 첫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그 말씀과 연결해서 볼 때 주님의 뜻을 깨닫고 종말론적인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그런 시기라는 것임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 첫 구절의 그 시기는 바로 이렇게 깨닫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깨달아야 될 그런 시기다라는 것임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왜 본문 11절 말씀에서 깰 때가 벌써 되었고 그리고 왜 깨야 하는가를 강조하고 있는 거냐는 거예요. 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왜 깰 때가 벌써 되었고 그리고 왜 깨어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강조하냐라는 거예요. 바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1절 말씀에서 종말론적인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게 될 그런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가를 아주 구체적으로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죠. 자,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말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 이하에 보게 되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같이 경계하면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바로 19절에서 21절 상반부까지 말씀해주는 그런 악함들, 악한 것들, 죄악들을 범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들은 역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바로 이러한 악한, 더 악한 것들, 이러한 죄악들을 범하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그러한 사랑의 계명, 그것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임을 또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그 유업으로 받을 자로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래서 어두움 가운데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본문 11절과 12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웠음을 이제 말씀하고 있죠. 본문 11절과 11절 하반부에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 주님의 때, 주님의 그 재림의 때가 더욱 가까워졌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바로 종말론적인 그런 시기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 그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방금 말씀한 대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기 위해서 우리가 깨어 있어서, 그래서 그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을 받음을 통해서 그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목적은 바로 성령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할 필요, 종말론적인 그런 관점과 신앙을 가지고 있음에도 우리는 보다 적극적으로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열매 맺는 삶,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성취하기 위해서 바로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로 옷 입고 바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표현하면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는 것은 바로 에베소서 6장 17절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것을 또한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 6장 17절의 말씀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의 말씀. 에베소서 6장 17절에 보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빛의 갑옷을 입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리고 빛의 갑옷을 입는다라는 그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말씀 안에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본문 14절 하반부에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바로 갈라디아서 5장, 아까 읽었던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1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대로 어떤 육신적인 악한 더러운 음행과 시기와 탐욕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벗어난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사랑의 계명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에 합당한 자는 바로 그런 악행, 갈라디아서 5장에서 말씀하고 그런 죄에서 벗어난 그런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가르쳐 명하신 새 계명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에 합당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 금하고 있는 것들은 바로 우리의 외면적인 나쁜 행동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적인 그런 합당한 성품을 어떻게 가져야 될 것임을 우리에게 또한 말씀해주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음을 알고 참빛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었죠. 바로 그렇게 참빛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받고 바로 사도 바울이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그 가르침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영적으로 고립되고 폐쇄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세계명, 곧 형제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의 그 사랑의 빛을 세상을 향해서 발하며 보다 적극적인 삶으로 생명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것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그 가운데 무엇이 제일이라고 말씀합니까? 사랑이라고 말씀했죠. 강조했죠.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이시사. 이만큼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하는 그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의 영적인 삶의 부분에서 얼마나 크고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한 깨닫는 것이죠. 다시 본문 말씀 제목의 말씀 어떻게 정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을 알고 빛 속에 거하는 삶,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분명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어서 깨어있으라. 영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라고 했어요? 형제를 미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깨어있지 못한 그런 어두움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깨어서, 그래서 구원이 처음 믿을 때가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빛의 갑옷을 입자. 바로 요한일서 그리고 에베소서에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고 관련 구절 말씀을 통해서 이해해 보았듯이 바로 사랑의 계명, 사랑의 계명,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 그 삶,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가르쳐준 그 사랑의 계명을 실천함 속에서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죠. 바로 빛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아까 찬송을 불렀듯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빛이요 생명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감 속에서 그 사랑의 계명을 실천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종말론적인 신앙, 그저 폐쇄적으로 영적으로 고립된 채 그 주님의 재림의 때만 오는 것을 기다리고 아무런 영적인 그런 믿음의 어떤 실천적인 덕목을 행하지 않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그 새 계명을 실천하는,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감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재림의 종말론적인 신앙을 보다 더 성경적으로 바르게 또 기쁘게 소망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